조금 작게. 꽃이 피기 위해서는, 김소엽. 꽃이 그냥 저 홀로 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. 꽃이 피기 위해서는 햇빛과 물과 공기가 있어야 하듯이 꽃이 저 홀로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. 꽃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벌과 나비가 있어야 하듯이 꽃의 향기가 저절로 멀리까지 퍼지는 것은 아닙니다. 꽃의 향기를 전하기 위해서는 바람이 있어야 하듯이 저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은 아닙니다. 기도로 길을 내어주고 눈물로 길을 닦아준 귀한 분들 은덕입니다. 제가 잘나서 제가 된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. 벼랑 끝에서 제 손을 잡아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보이지 않는 그분의 섭리와 은혜가 있은 까닭입니다. 보이지 않는 그분의 섭리와 은혜가 있은 까닭입니다. 아멘.